안녕하세요. 다육애반하다입니다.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 진짜 봄볕에 며느리 내보냅니다. 그쵸? 그런데 <laughs> 이제 며느리도 아니야. <laughs> 근데 내가 자진해서 나와. <laughs> 집에 돌아오자마자 이렇게 또 다육이를 봅니다. 어, 제가 밴드에 이렇게 생활을 한 지 이제 일 년이 넘어섰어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제 눈에는 이쁩니다. 제 눈에는 이쁩니다. 늘 했었거든요. 내 눈에만 이뻐가지고는 이쁜 게 아니더라고. 착각에 빠져 살았던 거지. 이 밴드 생활을 하면서 정말 다육이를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을 보다 보니 하, 내 다육이 보여드리기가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자주 못 찍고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사실은 제가 화분을 만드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다육이 관리가 약간 소홀했어요. 그래서 올겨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하우스를 조그맣게 지어서 다육이를 키우는데, 어, 비닐을 몇 겹을 하고 또 렉산으로 제작을 해서 여름에는 개폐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그 안에 기준을 영하 십 도를 두고 외부가 영하 십 도일 때는 난방을 하고요. 십 도 이하일 때는 신문지라든지 부직포를 이용해서 올겨울을 났습니다. 어, 제법, 음, 잘 났어요. 그 중에 이제 냉, 냉해, 추위에 약해서 냉해 입은 애들도 약간 있었지만, 어, 다른 애보다 무난하게 뭐 웃자람도 없이 실내로 들어올 필요도 없이 잘 키워냈던 겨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기준을 하나 둘 만들어가면서 다육이를 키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에 또 너무나 예쁜 다육이들을 보다 보니까 아우 잽이 안 돼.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영상을 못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청성미인이에요. 퍼랭이었던 아이가 이렇게 곱게 물들어 가고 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페리로트라든지 요 다빈치 코드 하나 가격도 애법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이제 세 개 얼굴이 붙은 군생이에요. 어우, 실뿌리가 너무 많이 생겨서 보니까 뿌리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뿌리만 약간 댕강 해주어서 말려주어서 또 다시 이렇게 심어줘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라인을 따라 곱게 물드는 고급스러운 다빈치 코드였고요. 보시면 깍지로 상당히 속색이었던 아리제예요. 그런데 나름 약도 쳐보고 물로 헹구어서 또 세척을 해서 말려서도 심어주었고 여러 번 아주 애를 먹이고 속을 썩였던 아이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위에 층에 있던 아이들은 이제 햇볕을 더 많이 받고 물주기 좋으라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노블레드가 있는데요.
저희 밴드에 보면은 금요장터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너무너무 나는 예뻐했어. 이 아이를 너무너무 예뻐했어. 남들도 좀 예뻐했, 줬으면 좋겠어. 어, 나는 힐링할 만큼 했어. 너도 좀 해봐. 해서 이렇게 충분히 예뻐하시다가 내놓는 다육이들을 구입할 수 있고 사용하시던 다, 어, 화분도 구입할 수 있는 금요장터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다육이 숨님께 제가 경매로 이렇게 낙찰받아서 산 노블레드입니다. 요 아이도 아주 예뻐요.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이 정도면 아주 환상적입니다. 유적곡도 며칠 전에 물을 흠뻑 줬더니 이렇게 활짝 핀 모습 보여드리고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진짜 연보랏빛이 돌도록 예뻤었는데 흠뻑 준 물로 인해서 이렇게 또 퍼렁퍼렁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잎꽂이로 끼우, 키운 아이들까지 다 모둠해가지고 이렇게 씌워, 심어 주었어요. 그래서 오, 이렇게 한 다발에 어, 꽃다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렇게 소소하게 만들어가고 또 꾸며가면서 키우는 재미에 다육이에 여러분들이 빠져 계시는 것 같아요. 요것도 그때 낙찰받았던 아이스크림이란 다육입니다. 전반적으로 물을, 물이 빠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또 이 봄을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마당 한켠으로 나왔고요. 애성이고요. 롤리폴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연봉 군생이입니다. 군생이고요. 제가 또 애정하는 우리 파랑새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뭐 거의 치마 입지도 않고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레티지아 잽이에요. 이 아이도 엄청 빨갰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을 주면은 왜 빠지나 몰라. 어, 긴잎 적성이고요. 어우, 미니벨도 엄청나게 예쁩니다. 날씨가 좀 흐린 날 지금 살균제와 살충제를 어, 뿌려줄 생각이에요. 요건 라라라는 다육입니다. 어우, 목대가 이렇게 실하고요. 이렇게 자구도 내어주고 있고요. 요건 아리엘이에요. 아리엘인데 환엽이 지금 하나 섞여 있습니다. 합식해서 심어놨더니 뭐가 환엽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영상을 자주 여러분들에게 못 올리고 있지만 나름 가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위에 층에도 있고요. 뒤쪽으로도 지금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리는 거는요, 제가 다육이 키우는 것도 즐겁지만 또 화분 만드는 것도 너무 즐거워해요. 물론 소량이지만 하루에 한두 개씩은 꼭 만들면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제 곧 가마로 갈 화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함께 하시죠.
이 밥해야 될 시간에 이렇게 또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진짜 밥해야 될 시간입니다. 해가 이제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제가 기존에 나만의 화분이다 해가지고 가방 화분을 딱 만들고 혼자 막 감탄을 한 거야. 오, 세상에 이런 화분은 없어. 아이고, 알고 봤더니 가방 화분이 있더라고요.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거는 그 가방 화분 너 실제 가방이면 들고 나가봐 하면 난 들고 나가기 싫어. 어, 그런 가방 화분들이었어. 그러나 제가 자부하면서 만들고 있는 가방 화분은 진짜 들고 나가고 싶어. <laughs> 저만의 착각입니까? 또 착각입니까? 아무튼 이제 가마에 들어갈 화분들을 어떻게 보면 이 모습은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요거는요, 샤널이라는 브랜드의 퀼팅 기법을 이렇게 한 땀 한 땀 조각을 했어요. 그래서 같은 모양이지만 끈을 다르게 이렇게 부착을 해서 요 아이가 약간 앤티크한 느낌이 든다고 그러면 요거는 캐주얼한 느낌이 들게 이렇게 제작을 해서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지난번에 저희 밴드에서 진짜 인기를 많이 얻었던 아그, 일명 아그백 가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작을 했어요. 음, 조각해서, 어, 악어 가죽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짜자잔 돌려보면 스카프로, 어, 손잡이에 장식을 한 것처럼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아우, 요 아이가 상당히 인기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세모 느낌으로 제작을 했어요. 다육이 화분 최적이 위에가 넓고 밑에가 좁아서 물빠짐이 좋은 형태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세모 형태를 밑은 좁게 위는 넓게 제작을 하면서 링 형태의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각각 하나는 아그 가방 느낌, 요거는 꽃 패턴, 요거는 사각 패턴으로 이렇게 같은 모양을 제작을 해봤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요, 요 가방은 모 브랜드, 뭐 제가 미오미오라고 말했습니다. 그 명품에서 요런 퀼팅, 꿰매는 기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요걸 만들어 놓고 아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래서 라인 하나만 그걸 적용해 봤고요. 얘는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려도 한번 도전해 보자 해서 전체적으로 아주 가방의 사면을 다 요렇게 조각, 한 땀 한 땀 조각해서 지금 건조 과정에 있습니다. 요것도 그 인기 있었다는 아그백이고요. 요거는 탈부착하는 형태로 끈을 달아봤어요. 진짜 띄지는 못합니다. <laughs> 가방 판매하는 것 같아.
<laughs> 어, 요거는 이렇게 만두 모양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꽃 패턴을 넣었고요. 제가 명색이 가방 화분을 만들지만 요렇게 요걸 하나 갖고 있어요. 요 가방을. 그런데 꽃 패턴을 넣어놓고 요렇게 만두 모양으로 만들어서 다육이를 심어놨는데 어우, 나름 예쁩니다. 음, 제 눈에 또 예쁘면 안 되고 남의 눈에도 예뻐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요거는요, 요렇게 육각형, 육각형이죠. 형태의 모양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마치 가죽 한 장을 잘라서 이렇게 제작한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퍼가 어, 외부로 돌출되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 반하다라는 깜찍한 요 각인도 이렇게 넣어봤고요. 여기에도 또 이렇게 새로운 신상이기 때문에 예쁜 다육이가 만나면 멋스러움이 보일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가 또 가마에 들어가서 나오면 기대되는 아이예요. 뭔가 조여주는 느낌의 장식을 앞에 붙여주면서 주름을 잡아서 미-, 어, 안쪽으로는 더 많은 양의 흙과 다육이가 심길 수 있도록 했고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뚜껑이 넘어가서 닫히는 형태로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끈을 나름 캐주얼하게, 아이고 설명 잘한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해봤어요. 사이즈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리고 쭈르륵 돌아와서 제가 이제 이걸 굽기 위해서 도자기 공장에 가면 어, 알게 모르게 이 가방 화분들이 노출이 돼요. 거기에 가방 화분을 보시고 진짜 화분을 오랫동안 취급하셨던 분들이 얘를 가장 선호하셨어요. 어, 일명 보스톤백인데 어, 어떻게 만들었냐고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보스톤백 화분이 이렇게 단순했다면 이번에는 샤널이라는 브랜드의 퀼팅하는 모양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뒤에 또 지퍼 장식을 하나 붙여서 마치 이 부분을 열면 주머니가 하나 <laughs> 생길 것처럼 이렇게 제작한 보스톤백 보셨고요. 음, 악어와 그냥 가죽의 만남 해서 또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요것도 기대하고 있어요. 어떻게 나올지. 어, 한 땀 한 땀 진짜 조각을 하는 형태로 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어, 마름모, 마름모가 요렇게 악어 가죽이라면 옆에는, 어, 밋밋한 단순한 가죽을 부착한 것 같은, 어, 뭔가 손이 많이 바-, 갔을 법한 느낌의 이렇게 가방 화분이 또 하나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 또 하나 보시면, 어우, 얘는 뭘까요? 얘는 백팩이에요. 백팩. 여기 보시면요, 바나다라는 각인 여기다 넣었고요. 어우, 손잡이가 될 수도 있지만 그 화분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요런 게 하나 있어주면 어우 좋아요. 떨굼이 또 방지가 됩니다. 지퍼를 여러 군데 넣어서 진짜 가방이라면 진짜 여기저기 뭔가를, 어, 휴대하기 좋은 물건을 넣을 수 있는 타입으로 이렇게 제작을 한 백팩 형태의 가방 화분이었고요.
이 아이도 지금 건조 과정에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가방이 정장풍 화분이었다면 이 아이는 뭔가, 어, 뜨개 가방 느낌이 나게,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게, 내추럴한 느낌이 나게 이렇게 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끈을 마치 몸통과 같이 뜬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아이도 조금 이따 다시 조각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야심작입니다. 짜자잔! 이 아이도 건조 과정에 있는데요. 꽃 패턴을 전체적으로 넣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려고 최선을 다했고요. 이 가방의 포인트는 짜자잔! 예쁜 아가씨를 입체적으로 부착해서, 어, 이쪽으로 다육이를 심고 이렇게 배치해놔도 예쁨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저희 밴드에는 진짜 마음씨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나눔도 해주시고요. 키우던 다육이 또 여러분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키워보시라고 드리는 그런 장터도 있고요. 또, 어, 저 또한 이 가방 화분들이 만들어지면 소소하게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방 화분, 특이한 화분이 가지고 싶으시고 함께하고 싶고 소소한 삶의 여유와 재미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저희 밴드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가마에 들어가기 전에 아쉬워서 여러분들에게 요런 가방을 반하다가 그래도 제작하고 있다는 영상으로, 어, 여러분을 만났고요. 자주 올려드리겠다는 약속을 자꾸 하고 번번이 어겨서 죄송한 마음뿐이고요. 어, 되도록이면 영상을 꾸준히 올려서 시청률은 저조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이상 다육애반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